사장님 소 28개월 키우시잖아요. 그나마 딴 농가보다. 사장님 비우고 30개월 키우시죠?
아니, 27개월서부터 출발.
27개월? 사장님 28개월, 사장님은 비우고 30개월 꽉 키우죠?
28개월, 보통 28개월.
29, 30.
맞죠? 왜 그러면 사양관리가 우리가 30개월 키우다가 내려가고 좀 내려왔어요. 지금 정부가 하고 있는 건 25개월, 26개월까지 내려앉히는 거. 그럼 지금 사양기법으로 갔다가는 25개월, 26개월 내려앉히려고 머리 써야 되거든요. 과거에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던 것들이 지금은 과거에 했던 것들을 잘 응용해 보니까 지금 돼요. 그런 거 느끼지 못하세요? 사양관리 할 때? 거세 몇 개월에 하세요?
7개월, 만 7개월에서
만 7개월. 사장님.
6개월 했는데 이제 7개월에 해보려고.
7개월. 사장님은 거세.
7개월, 6, 7개월이에요.
여기 다 7개월 때.
예, 7개월까지.
그러니까 과거에 농협에서 농협연구소라고 이제 안성에 있잖아요. 저 아시는 박사님인데 과거에 한번 해봤어요. 9개월짜리를 거세를 해봤어. 그래가지고 키워보고 도축을 하니까 등급이 안 터져. 거세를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등급이 터집니다, 터집니다. 이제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걸 가지고. 근데 역으로 지금 어떻게 바뀐 거면 개량도 됐지. 웬만큼 개량 15년, 20년, 18년 동안 이제 정액 잘 써가지고 농가에서 농가 밀수의 개량도 됐지. 두 번째 거기에 뭐가 좀 사료 스펙이 너무 좋아졌어. 거세를 늦게 해도 문제는 등급이 터져. 거세를 늦게 해도. 해보니까. 근데 사양 기술이 바뀌는 거예요. 계속. 고도화가 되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계속 송아지 가격 떨어지면 사양 기술로 커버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양 기술 커버한다 그러면 사료 기술이거든요. 내가 주변에서 키울 수 있는 사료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뭐 부산물 같은 거, 뭐 버섯 배지 농장에 있으면 버섯 배지 갖고 와서 활용할 수 있는 거, 아니면 맥주박이나 저가 사료 갖고 와서 쓰는 거, 아니면 여기 지금 옥수수 이제 다 빌 때 이제 수수 비고 다 비잖아요. 저 수수는 사료로 써요. 수수채만 우리가 수수 묶어가지고 채 달고 나서 빼내면 다 버리잖아요. 저거 다 TMR기에 집어넣어가지고 다 써버려요. 질겨서 그렇지. 그리고 아까 제가 왔을 때 사장님 두 분한테 말씀드렸지만 여기 오신 분들 중에 앞에 딱 왔을 때 뭐 틀린 거 보신 분 있으세요? 사장님 보셨어요? 사장님 견학도 갔다 오셨어. 우리 초창기 처음 견학 갔을 때. TMR 공장 갔다가 두 번째 농장 갔잖아요. 저기 있어요. 스팀 하는 거. 그러니까 과거에 했던 거에서 탈바꿈 해가지고 뭐 아까는 뭐 낙농가에서 안 하신다고 해서 갖고 들어와서 했다고 써보니까 좋다 그런 게 원래 했던 분들이 그 밀고 가는 거예요. 그런 것들. 그러니까 과거에는 그랬어요. 우리가 안 한 거, 남이 안 한 걸 내가 한다고 하면 바보 멍청이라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하면 뒤처져요. 누가 한 명이라도 싸고 좋은 거 아니면 더 바꿀 수 있는 개선사항을 가가지고 가는 건데 경영에 있어서 그게 얘기해요.
개선이에요, 개선. 분석하고 개선하는 거. 여기서 개선해야 된다 그러면 더 개선할 거 찾아야 되겠죠. 아까 말한 수태율이, 수정률이 2회전이라고 얘기했으면 여기는 시원하고 여기는 더운데 왜 그런 거예요? 생리적으로 소 몸에 있는 온도보다 높아져 버리면 수정이 안 돼요. 근데 우리가 그거를 생각을 안 하고 발정 왔으니까 수태 집어넣어야지. 그리고 아침 새벽에 와서 발정 저녁 7시에 집어넣었어. 근데 수태가 안 돼. 왜 그러면 보통 한번 올라와서 열 받으면 9시, 10시 돼야지 우선 온도가 밑으로 뚝 떨어지거든. 39도 밑으로요. 우선 온도가 떨어져야 내 체내 온도가 떨어지는 건데, 만약 수태를 집어넣으려고 그러면 온도 떨어져서 수태를 집어넣으려고 그러면 해열제를 먹이면 돼요. 해열제를. 그러니까 내가 낮에 저 수정시켜야 돼. 그럼 해열제 줘가지고 온도를 확 떨어뜨린 다음에 수정시키면 수태는 돼요.
이 수정시키면서 해열제 먹여가지고는 상관없는 거예요?
없어요, 해열제는. 구연산제제니까.
그래서 엊그저께 구제역 맞추면서 해열제 그 주사 맞추고서 저녁 때 곧바로 먹였거든요.
항생제가 아니니까요. 예.
올 봄에도 그렇게 했더니 소가 뭐 충격받고 그런 게 없더라고요. 먹는 것도 잘 먹고.
그러니까 구제역이 오면 사람들이 다 그 얘기를 해요. 구제역 오면 유산됐다, 사산됐다. 근데 과거에는 그냥 찔렀잖아요. 완화제 집어넣고. 그거는 한시적이에요. 내가 구제역 일제 접종 기간이 딱 돌아왔다. 언제 언제 구제역 백신 맞으러 딱 연락이 가잖아요. 그럼 난 백신 사러 가기 전날 가가지고 뭐 사오면 해열제만 사와요. 해열제만. 비타민제하고. 그러면 구제역 백신 내일 맞춘다고 오늘 사오잖아요. 오늘 낮에 사갖고 와서 저녁 때 구제역 백신 주기 전에 해열제 다 뿌려줘요. 구연산제제로. 구연산제제 해열제 다 뿌려주고 나서 다음날 백신 갖고 오기 전에 해열제 다 뿌려줘요. 갖고 와서 곧바로 백신 찔러요, 다. 그럼 해열제가 반응을 일으키는 시간이 있잖아요. 먹으면 온도를 떨어뜨려주고 주사 찌르면 온도가 확 올라가거든요. 피크 치거든요. 그러니까 곧바로 주사 뜬다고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도 지금 코로나 백신 찌르고 나서 한두 시간 오면 열 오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열이 천천히 와요. 근데 그게 어디에 영향을 주면 암소에다가는 생식기 있잖아요. 그 새끼 든 것들. 거기에 열이 다 가요. 그러니까 궁뎅이 여기 우리가 흔히 말하면 이 엉덩이 쪽에 열이 제일 많거든요. 사람도 그렇고. 먹으니까 소화돼서 밑으로 내려가는 거하고 이제 거기 새끼들 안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새끼들한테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거예요. 두 번 줘야 돼요, 원래 그거. 아니구나. 하나, 둘, 셋, 네 번. 네 번 줘요.
근데 한 번씩뿐이 안 줬는데.
그러면 이제 유산되진 않거든요.
근데 또 그게 어떤 놈들은 안 먹어요. 고구마 싹 돌려놓고 사료 속에 섞어줘도 고기만 싹 돌려놓고 안 먹는 거야. 아, 참.
그래서 여기 사장님 맥주박 있잖아요.
예.
여기 비빈 거 있잖아요. 비빈 거에 섞어버려요. 예, 근데 이제 구연산제제나 그런 것들은 이제 산화돼서 날아가는 게 있기 때문에 사료 줄 때 섞여가지고 빨리 먹게끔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그리고 비타민제 주는 거, 비타민 효율이 좋아요. 뭐 육종농가 오시다가 안 오셨는데 그 육종농가 가서 비타민제를 계속 주신 거야. 일가스테를 시키니까 발정동기화 시키려고 하거든요. 그렇게 하면 비타민 딱 줘버리면 어떻게 되면 발정이 진짜 잘 와. 그러니까 이것도 아셔야 되는 게 구제역 기간에 발정 오는 것들 있잖아요. 그건 좀 길어요. 백신 찔러주면 구제역 그 발정 오는 게 좀 길어져요. 과거에는 새벽에 오면 저녁 때 맞췄는데 지금은 미약 발정으로 돌아가지고 이틀까지 가는 것도 있어요. 소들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비타민제 주면 이제 원상복귀해요. 천천히. 그러니까 그런 사양 기술이나 그런 것 커버 쳐주지 않으면 조금 이제 키우기가 좀 힘들어요. 사장님 배우셨기 때문에 이제 많이 하셨잖아요. 비타민제 좋습니다. 뭐. 그러니까 비타민제하고 좋은 것들은 이제 송아지들 지금 저기 키우는 거 있잖아요. 셀레늄 제제들 송아지 때 주면 버짐이 덜 생겨요. 셀레늄 제제들을 주면 버짐이 덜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커버하면 되고, 저 버짐은 이제 볏짚에서 오는 것들 때문에 버짐이 많이 터지는 거고. 그래서 그런 것들 보니까 이제 저는 이제 사장님 뭔가 처음이지만 암소의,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우리가 종축에서 그 종축개량협회 부장님이 얘기한 것처럼 다리 최고 길고 암소들 균형 잘 맞고 하는 건데, 이제 서열 싸움에서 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잘 찾아가지고 관리해 주시면 된다는 거. 요즘은 관건이 그거예요. 그런 쪽으로 계속. 여기 농가만 그런 게 아니고요. 전국에 있는 보편적인 농가가 생각하는 게 보면 송아지 가격이 떨어지고 암소 사육수가 많아지니까 소값이 폭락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돈 있는 사람들이나 규모 확대할 사람들은 돈을 쟁겨놓고 있고, 떨어질 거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암소 비육 있잖아요. 빨리 선발을 해가지고 암소 비육할 것들을 갖고 있는 거예요. 두수 늘리는 건 금방이기 때문에, 두수 늘리는 건 금방이에요. 근데 좋은 소를 갖고 갈 거냐 안 갈 거냐 판단은 지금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많은 소를 갖고 내가 돌리려고 그러면 경영적으로 부담이 많이 가는 게 사료비에 첫 번째. 두 번째는 노동력 시간이 많이 든다는 거, 규모 캡파하는 거, 그리고 공동구매 있으면 주변에 공동구매 할 수 있는 것들은 공동구매 해가지고 같이 갈 수 있는 거, 사료나 그런 것들, 보조사료나 아니면 주사료나 그런 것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조합이 됐든지 영농조합이 됐든지 아니면 스판업체 뭐 다 통틀어 가지고 요즘 두루두루 써주는 게 좋아요. 과거에는 뭐 2, 3 분열했는데 대체되는 사료에 있어서 좋은 것들, 한 회사에서 좋은 게 다 나온다 그러면 다 쓰면 좋은데 단가가 비싸. 단가가 너무 비싸. 그래서 선택지는 이제 농가분들이 하시는 건데, 제일 중요한 거는 좀 이제 스펙을 이제 요즘 트렌드를 조금 가주는 거. 왜냐면 육성기 때 고단백 가는 거, 그래서 단백질 사료 먹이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조금 이제 응용해가면서 하시면 효과는 볼 수 있다. 거기에는 비타민제 써주는 것들이 있고요.